신의 IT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IT템은요, M스틱입니다.
How could I ever stop? My position is
차량용 태블릿 PC 모듈인데요. 차 안에서 내비게이션을 순정 내비게이션으로만 쓰고 계신가요, 여러분? 앞에 나와 있는 그 내비게이션을 노래를 듣거나 라디오를 듣는 정도로 활용하고 계시다면 이 M스틱은 이렇게 밀려난 순정 내비게이션의 사용도를 500% 올려줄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스트리밍 모듈인데요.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요, USB 포트에 장착을 하면 별도의 내부 장치 탈착이나 구조 변경이 없이 짧은 설치 과정을 거친 후에 네비게이션 태블릿 PC로 변경이 됩니다. 아이패드나 기존의 태블릿 PC 그 안에서 사용하던 모든 것을 핸드폰 기종에 상관없이 음성 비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내비게이션의 넉넉한 화면으로 동승자가 있을 때는 넷플릭스도 볼 수 있어요. 이 M스틱이 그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혼자 운전할 때는 방치형 게임으로 내비게이션을 활용할 수 있고요. 또 차에 이 오디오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나만의 정말 PC방, 나만의 게임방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차에서 한번 이게 어떻게 가동이 가능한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I don't make hits, I take risks and make flops like floppy disks. I still stay professional and not sloppy. Try to be original, not a photocopy. I can't stop, I won't stop. Harder, faster, better, stronger. I listen to the robots. I'm still doing things, so don't cue the strings. It ain't over till Beth Ditto sings. So how could I ever quit? My position, don't fuck with me. Celibate. Groupie, go home, you can find another guy. Man, music is a joke, I try not to cry. And if I lack authenticity, remember authenticity is often shitty. So please, no.
보시면 m스틱 돼 있고 이 정품 인증돼 있는, 짜잔, 너무 이쁘게 돼 있죠. M 돼 있는데 M스틱을 한번 빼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를 차량에 꽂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이것을 쓸 수 있는 기종이 있어요. 차 기종이 몇 년산 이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그 아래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요. 엠기어스 지금 체험관이 있는데요. 서울 영등포구 경인로 775 에이스 하이테크 시티 1동 109호에서 이 엠기어스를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튜닝의 끝은 순정, 꽂으면 준비 완료. 사용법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스텝 1, 2, 3. 아주 간단하게 되는데 이 M스틱을 차량 디스플레이에 USB 포트에 꼽아줍니다. 두 번째, 차량의 디스플레이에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합니다. 세 번째, 다양한 앱 및 콘텐츠를 이용하기 위해서 인터넷이 연결된 스마트폰과 와이파이 핫스팟으로 연결을 하면 끝입니다. USB 연장 케이블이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USB-Y 연장 케이블.
그래서 여기 보시면 Y자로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엠스틱, 네, 사용 설명서와 사용 시 주의사항이 있어요. 엠스틱 정말 차에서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제 진짜 개인 취향 저격의 시대인데요. 이 취죠. 네, 취향 저격의 시대에 정말 적합한 IT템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사용 가능한지 여러분들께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IT템 오늘은 엠스틱이었습니다.
Dog, underrated, under stress, under pressure, underappreciated. Man, this is war where careers get killed, and it's not a metaphor. Like, my mindset is military, like, my attitude is Hitchcock. Very scary. Persistence, instincts, go the distance, prove my existence. That's why I never stop, 'cause it's not Chili, it's Lily, who really makes clever pop. I just do it in a different way, I'm kinda sort of indirect. Ricochet, Chili like.